일본의 인기 가수 마이진은 이번 주 화려한 행사장에서 약 오천여 명의 관객을 상대로 놀라운 공연을 선보이며 지역 예능 스케줄의 정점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음악이 흐르기 시작하자 마이진의 등장만으로도 무대 전체가 밝아지는 듯한 환상적인 순간이 펼쳐졌습니다. 그녀는 깊은 감정을 담아 부른 신곡을 통해 매력적인 멜로디와 진솔한 감정을 고스란히 전달하며 관객들을 매료시켰습니다. 마이진의 목소리는 달콤함과 강렬함이 절묘하게 어우러져 현장의 모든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의 공연은 관객들 사이에 감격과 흥분을 자아냈고 그들의 심금을 울렸습니다. 마이진의 노래 한 곡 한 곡은 단순한 음악을 넘어선 깊은 이야기와 감정을 전하는 예술 작품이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명백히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했으며 이를 통해 그녀가 왜 현재 일본 음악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행사의 진행을 맡은 우아함과 능란한 진행력으로 유명한 엠씨 신동엽도 마이진의 공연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는 그녀의 뛰어난 재능과 연주 스타일에 대해 찬사를 아끼지 않으며 마이진가 가진 카리스마와 자신감이 그녀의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신동엽은 마이진가 단순히 뛰어난 보컬리스트일 뿐만 아니라 무대에서의 존재감과 연출력 또한 대단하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번 마이진의 공연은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재능과 감성이 어우러진 예술적 교감의 장이었습니다. 그녀는 무대에서 자신의 명성과 사랑을 걸고 그것을 훌륭하게 증명해냈습니다. 한일 톱텐쇼 무대에서 펼쳐진 이번 공연은 단순히 대중음악의 축제가 아니라 양국 간의 문화예술 교류를 촉진하는 중요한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마이진의 신곡이 울려 퍼질 때 그 음조는 관객들을 완전히 사로잡으며 깊은 연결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가사가 아닌 진실되고 깊은 감정을 일깨우는 이야기와도 같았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녀는 세세한 부분까지 배려와 헌신을 보여주며 단순한 공연을 예술 작품으로 승화시켰습니다. 처음 마이진의 음악을 접한 이들조차도 그녀의 감성에 매료되었고 공연 내내 주의 깊게 듣고 리듬에 몸을 맡기며 그녀가 전달하는 모든 감정을 온전히 느꼈습니다. 이날 공연은 단지 감상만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많은 관객들이 감동을 감추지 못했고 어떤 이들은 그녀의 진심 어린 연기와 매력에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마이진의 이번 공연은 그저 한순간의 공연이 아닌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특별한 예술적 경험이었습니다.